출애굽기 29장 19절에서 34절 말씀. 본문의 말씀은 위임식 화목제에 대한 말씀이 먼저 나오는데요. 22절까지입니다. 위임식 때 숫양을 제사로 드리게 되는데요. 오늘 이 화목제는 레위기 3장에 나오는데요. 그 내용과 일치합니다. 그럼에도 일종의 변형된 화목제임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이 화목제는 제사장의 위임제로 드리게 되기 때문에 몇 가지는 좀 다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누구입니까? 제사장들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화목케 하는 직책을 수행하는 자들이죠. 이것은 예표적 사건으로 영원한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화목을 이루게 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화평케 하는 중보자이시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화목케 하는 직책을 얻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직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의 복음 믿도록 하고 복음을 전달해서 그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우리가 화목케 하는 제사장의 사명을 오늘 시대도 감당해야 됩니다. 이 제사를 어떻게 드립니까? 19절 말씀, 숫양을 택하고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하라 그럽니다. 제물에 안수하는 행위는 이 제물이 바로 자신임을 고백하는 행위죠. 하나님께 온전히 그 제물을 드리게 되는데요. 먼저 그 짐승을 잡고 피를 받아서 20절 말씀에 보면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리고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피를 발라라 그럽니다. 그리고 나머지 피는 그 피를 제단 주위에 그렇게 뿌리라고 그러죠. 왜 제사장의 귓볼과 엄지와 발가락의 피를 바르도록 했을까요? 여러분, 이 부분은 모두가 신체의 말단 부위들이죠. 뿔이나 끝부분이 접촉에 쉽게 더럽혀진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귀, 우리의 손, 엄지, 우리의 발가락, 이 모든 부분이 접촉하고 땅에 닿고 우리가 더러워지는 부분이죠. 그러므로 대표성을 지닌 이 신체 부위에 피를 바릅니다. 이 행위는 몸 전체를 씻어낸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피를 바름으로 모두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제사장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룩한 존재가 되어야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죄인인 백성 사이에 중보자로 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나의 귀, 나의 손, 나의 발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좋은 소리 듣고 손으로 좋은 선한 일을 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우리 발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신체를 통하여 성별된 삶을 요구하시는 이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시대에 구별된 깨끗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23절에서 25절 말씀은 소제물의 제사에 대한 말씀인데요. 첫 번째 요제물입니다. 레위기 2장의 소제물의 품목과 같습니다. 떡이나 과자, 전병을 만드는데요. 최상품의 밀가루를 빚어 만들게 됩니다. 단 누룩을 절대로 섞지 말아야 됩니다. 누룩은 죄를 상징하죠. 죄 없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이 소제를 바칠 때는 요제로 드리랍니다. 요라는 것은 흔들다이죠. 흔들어 드리는 제사입니다. 어떻게 흔들까요? 제단을 향하여 전후로 흔들게 됩니다. 제물을 하나님께 앞으로 내어 밀어 드린 후에 다시 자기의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이 뜻은 하나님께 드린 후 제사장에게 이 몫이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것을 제사장이 먹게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 후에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요제인데요. 하나님 앞에 소제물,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26절에서 28절 말씀은 위임식 숫양의 고기를 처분하는 장면인데요. 두 번째 요제물입니다. 모세는 임시적인 제사장 신분 때문에 고기의 분깃을 취하여 먹게 됩니다. 온전한 제사장은 아니죠. 그의 형 아론이 위임식을 받을 때에 이제 온전한 제사장은 아론이 됩니다. 온전한 제사장 아론, 그가 위임식을 통하여 제사장이 되기 전에는 모세가 제사장 신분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숫양의 가슴을 먹게 되는 것이죠. 가슴 부위 고기는 제사장 역할을 하는 모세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 위임식 제사는 감사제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식사 공동체가 이루어지죠. 위임식의 절정은 식사 장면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식탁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므로 우리는 서로 먹고 마시는 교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교제, 오늘 우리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임마누엘 하시죠. 이 은혜를 누리는 우리, 오늘 진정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늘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29절에서 30절 말씀은 대를 잇는 임직식의 제정인데요. 7일 동안 대제사장 복장을 입어야 됩니다. 완전히 주님을 섬기는 일을 해야 함을 상징하죠. 7일 동안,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죠. 그러므로 완전하게 온전하게 주님을 섬기는 자가 대제사장, 제사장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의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31절에서 34절 말씀은 위임식 고기의 섭취인데요. 그 고기를 먹을 때 어떻게 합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됩니다. 31절이죠. 32절, 이 고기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만 먹게 됩니다. 33절, 타인은 절대로 먹지 못합니다. 34절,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남아있다면 불살라서 다 태워버려야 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교제의 식사를 나눕니다. 수양의 고기를 삶습니다. 함께 먹게 되는데요. 회막문에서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정해진 장소, 거룩한 그 장소에서 성막에서 먹게 되죠. 거룩한 제물을 거룩하게 취급하라는 하나님의 이 명령 보십시오. 함부로 취급하면 하나님의 거룩이 손상당하게 됩니다. 거룩한 곳에서 거룩한 제사장들만 하루 만에 먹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거룩을 강조하시죠. 거룩하게 살아서 하나님이 욕먹지 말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삶을 살 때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지 않도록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거룩한 곳, 거룩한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고 부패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매일매일 거룩을 지키고 거룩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제물은 당일에 다 먹어야 됨을 말씀하는 것 명심하십시오. 저녁을 넘겨 아침이 되면 먹지 말고 불살라 처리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무엇을 하든 우리는 정결하게 부패되지 않도록, 썩지 않도록, 오염되지 않도록 하는 이 하나님의 정신을 기억하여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제사장입니다. 오늘 화목케 하는 자입니다. 세상 속에 구별된 삶을 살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